안녕하세요. 크립토티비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코인 가격의 단기 방향성, 뭐 단기라고 해서 뭐 하루 이틀을 말하는 건 아니고요. 자, 앞으로 뭐 한 달, 두 달 정도의 방향성을 결정할 수 있는 뭐 그런 이슈를 한번 살펴봅니다. 일월 십팔일자 기사인데요. 코인베이스와 에스이씨가 법정 공방을 이제는 벌이고 있습니다. 자, 판사가 어, 재밌는 멘트를 합니다. 새로운 것이 생겼다. 즉각 결정하지 않겠다. 이 주에서 육 주 정도 걸릴 것이다. 자, 무슨 내용인지 살펴봅니다. 자, 에스이씨가 사실 코인베이스를 기소를 했지 않습니까? 이제 드디어 정식 재판에 들어가기 전에 여러 가지 지금 상황을 지금 보고 있는 거죠. 십칠 일 날, 그러니까 만 일주일 정도 됐나요? 자, 이 재판을 계속 해야 할지 말지를 지금 결정하는 그런 어떤 청문 절차입니다. 자, 파일라라고 하는 판사인데요. 자, 새로운 것이 생겼다. 이제 코인을 말합니다. 양쪽의 토론을 듣고 즉각 판단을 하진 않을 거고, 자, 이 재판을 계속 한다면 이제 증거 수집을 하고 검토 단계로 끌고 갈 것인지, 아니면 그냥 이 그냥 소송 자체를 기각시킬 건지, 이에 대한 결정을 어, 뭐 빠르면 일, 이 주, 늦으면 한 달 조금 넘게 걸릴 수도 있다는 얘기죠. 이거 소송을 기각시킬 수도 있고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자, 에스이씨는 계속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천구백삼십사 년에 그 하위 테스트의 기본에서 지금 코인베이스가 한마디로 편법을 써서 도망치려고 한다라고 지금 비판을 하고 있고요. 자, SEC 변호사는 코인베이스가 편법, 우회를 지금 하고 있다. 반면에 이제 코인베이스는 에스이씨가 직접 거명했던 그 코인들이 있었죠. 얘네들 비등록, 미등록 증권이야. 그 코인 발행자들이 고객이랑 어떤 계약상의 의무를 맺었다는 증거가 있지도 않으면서 하위 테스트를 과도하게 적용하고 있다. 사실 맞는 말이죠. 그때 이제 뭐 미등록 증권이라고 했던 코인들, 저는 이거 뭐 그냥 에스이씨가 찝어준 코인이다 라고까지 말씀드렸죠. 솔라나, 카르다노, 폴리곤, 파일코인, 샌드박스, 엑시인피니티, 칠리즈, 플로우, 인터넷 컴퓨터, 니어 프로토콜, 뭐 브이지엑스, 대시, 넥소까지. 뭐 넥소는 사실 뭐 벌금까지 이렇게 좀 물었던 과거가 있습니다. 코인베이스는 지금 재밌는 말을 하는데요. 그 투자 계약을 했냐 안 했냐, 지금 이게 이제 이슈였잖아요. 투자 계약과 스마트 계약을 지금 혼동하는 거 아니냐. smart contract라고 하는 거랑 사실 그 계약의 의미는 사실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관련이 아무것도 없다. 투자 계약과 스마트 계약인데 그러니까 지금 말도 안 된다. 뭐 이런 소리를 하고 있고요.
자, 파일라 판사는 제가 이거 지금 다 읽어보니까 굉장히 뭐랄까요? 그 어떤 특정 그 bias, 그러니까 편견이 없으세요. 그냥 이 의견도 들어보고 모르겠다 싶으면 질문도 굉장히 많이 던집니다. 굉장히 제가 볼 땐 합리적인 분 같아요. 즉시 결정 내리지 않겠다. 일단은 어 이제 판사님이 어떻게 코인을 또 잘 아시지는 모를 겁니다. 자, 코인이 학자금 대출 탕감이나 에너지 산업 같이 그토록 중요한 문제인지 아직 확신할 수 없다. 솔직한 말이죠. 파일라 판사가 물어봅니다. 코인베이스 변호사에게 이 암호화폐가 다른 증권과 비교해서 뭐가 그렇게 틀리냐, 다르냐? 자, 암호화폐가 특별한 게 아니고요. 에스이씨가 증권 거래라고 얘기하는 transaction이 특이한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Transaction 쉽게 말씀드리면 블록체인 상에서 코인을 사고 팔고 뭐 이체를 하고 스마트 계약을 실행시키고 뭐 DeFi 프로토콜 보내서 뭐 대출을 하고 이자를 받고 이 모든 게 transaction이거든요. 이 자체가 무슨 계약이겠습니까? 그냥 실행을 시키는 거죠. 그냥 사용을 하는 건데 코인베이스 변호사는 이 transaction은 그 법적인 어떤 구속력 자체가 아예 없는 거다. 에스이씨는 그것도 모르면서 법 집행 행동을 통해서 권한을 확장하고 있다고 답을 한 거죠. 자, 코인베이스 변호사는 유니스왑 사건을 언급합니다. 유니스왑 사건에 그때 판결을 내렸던 판사가 지금 이 코인베이스 소송의 파일라 판사거든요. 자, 코인베이스 지갑이 제삼자 활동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는다라고 했던 기존 파일라 판사의 판결을 상기시키면서 그러니까 유니스왑 편을 들어줬던 그 기억이 납니다. 기술이라고 하는 게 그 제삼자 활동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는다. 기술 자체, 뭐 코인 자체가 이게 뭐 좋은 것이다, 나쁜 것이다, 증권이다가 아니고 그걸 어떻게 뭐 활용하느냐에 따라 다르다. 이렇게 이제 논리를 펼치는 거죠. 자, 판사는 테라 그 폼 랩스와 리플 사건에 대해서 질문했답니다. 코인베이스 변호사가 기존의 이제 두 사건 담당 판사들은 공통적으로 당사자 간의 실제 계약과 협약이 있어야만 증권이다라고 판단을 했죠. 실제 계약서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냥 뭐 거래소에서 뭐 엑스알피를 샀다고 해서 우리가 무슨 계약을 체결했습니까? 지극히 상식적인 얘기죠. 자, 파일러 판사는 그 신티아 루미스, 이분은 이제 친 그 비트코인 쪽이죠. 이게 이제 그 새로운 법을 코인을 위해서 만들어야 된다고 했던 이 의견은 어떻게 생각하냐? 그러니까 정말 제가 보니까 여러 가지 질문을 직접 다 던집니다. 근데 이제 에스이씨는 뭐 루미스 의원이 그렇게 얘기했다고 해서 구십 년에 걸쳐졌던 증권법 하위 테스트 무효화할 수는 없는 거 아니냐. 전통이 있는 법을 왜 자꾸 이렇게 어, 건드니? 이에 대해서 파일라 판사는 우리는 구십 년간 마저 잘 그 했지. 그 증권법에 따라서 시장에서 잘 작동을 했는데 그러나 그러나 중요하죠.
우리는 지금 뭔가 새로운 것을 가지고 있다. 저는 이 멘트를 제가 이제 계속 보면서 느낀 건 뭐냐면요. 제가 볼 때는 코인베이스가 설사 이제 판결, 그 재판까지 가도 이길 가능성이 좀 높다라는 생각이 사실 좀 들었습니다. 자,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겠죠. 아직도 구십 년 그 구닥다리, 지금 뭐 스위프트라고 하는 오십 년, 고작 오십 년 된 그 이제 국제 송금망도 지금 본인들의 아날로그 방식을 버리고 지금 디지털 쪽으로 옮겨가고 있거든요. 자, 바이낸스도 지금 소송이 이제 구두 변론 시작됐습니다. 일월 이십삼일자인데요. 소송 기각 요청을 계속하고 있죠. 자, 에스이씨는 바이낸스가 뭐 중요한 법적 측면을 위반했다고 소송을 제기합니다. 사실 뭐 바이낸스가 여전히 뭐 그 영향력이 줄었지만 거래량 기준 여전히 세계 일 위입니다. 자, 이러한 혐의에 대해서 지금 강하게 반박하고 있어서 치열한 법적 공방이 벌어질 조짐을 보이고 있죠. 자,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 지금 동시에 기소하는 게 왜 그랬을까요? 사실 뭐 크라켄도 기소를 했습니다. 미국에 있는 거래소를 고소하기가 사실 제일 쉬워요. 뭐 디파이 프로토콜, 뭐 고소를 어디에 합니까? 그냥 프로토콜 그 뭡니까? 그냥 기술 자체를 고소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전화라도 받을 때가 있는 사업자 등록증 있는 제일 만만한 게 거래소죠. 그래서 지금 여기를 기소를 한 겁니다. 이건요, 코인의 채택 속도를 사실 늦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너무나 잘, 뭐 SEC 입장에선 잘 한 거죠. 근데 이 속도를 늦출지언정 막을 수는 없다는 게 이제 제 생각입니다. 자, 첫 그 구두 변론에서 바이낸스는 여기에서 이제 잭슨 판사에게 이거 소송 좀 기각해 주세요 요청을 했습니다. 자, 지난해 법무부와 씨에프티씨 상대로 해서 좀 벌금을 엄청 크게 이제 먹었었잖아요. 이제 오조 삼천억 원, 뭐 역대급이죠. 하지만 에스이씨의 소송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자, 이것을 더 가져갈지 아니면 그냥 기각시킬지 아직 결정이 된 건 아닙니다. 자, 지금 staking이 증권으로, 그러니까 예, 예치하면, 코인 예치하면 이자 주잖아요. 이게 지금 증권이다라고 지금 하는 SEC 주장에 대해서 디지털 자산이 이게 그냥 증권으로 계속 남을 수 있느냐. 그러니까 이제 핵심은요, 그 여러 가지 소음이 있지만 핵심은 이겁니다. 코인이 증권이냐 아니냐. 결국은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뭐 지금 이더리움이 증권이다 아니다, 엑스알피가 증권이냐 상품이냐 뭐 화폐냐, 이십여 종의 코인이 다 미등록 증권이다. 결국 뭐라고요? 코인이 증권이냐 아니냐. 이게 이제 사실 뭐 그냥 결정하면 될 일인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립니까? 이따 말씀드릴게요. 자, 미국의 암호화폐 기업을 상대로 한 많은 법정 소송에서 에스이씨는 토큰이 일반적으로 증권에 해당하며 일반적으로는 뭡니까? 이제 증권이면 증권이고 화폐면 화폐고 상품이면 상품이죠. 그러니까 자기 쪽으로 다 가져오려고 하는 거죠. 씨에프티씨와 지금 밥그릇 싸움을 벌이고 있다. 작년 칠월 달에 그 리플이 부분 성소를, 승소를 했을 때요. 엑스알피 코인이 그냥 거래소에서 프로그래밍 방식으로 판매할 수 있는 것은 증권이 아니다라고 일부 승소 판결을 받았었죠. 어, 지금 코인베이스의 이제 변호사는 작년 팔월 달 이 사건의 판례를 인용하면서 소송 기각해 주세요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둘 다 아, SEC 이거 말도 안 됩니다. 이거 소송 빨리 기각해 주세요 라고 했죠. 사실 이걸 기각을 하냐 마냐 그 전에 이제 중요한 그 순서가 있어요. 첫 번째, 코인이 증권이냐 아니냐 이에 대한 사실 그 정확한 뭐랄까요? 그 명확성이 나와야 됩니다. 그럼 이걸 바탕으로 소송을 계속 진행을 할지 아니면 그냥 여기서 기각을 시킬지. 자, 그 다음에 이제 판결이 될 수도 있고 그냥 소송이 기각될 수도 있는데요. 규제의 명확성이 사실 딱 나와야 이 crypto에 관한 새로운 법도 나올 수가 있고요. 지금 의회에서 통과가 안 되고 있는 법들 많습니다. 이게 하나씩 통과가 되어야겠죠. 여기서 핵심은 코인은 증권이냐 아니냐 여부죠. 사실 이게 왜 그렇게 오래 걸릴까요? 지금 리플 소송 이제 삼 년이 넘어가거든요. 왜 이렇게 오래 걸릴까요? 어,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이게 증권이냐 상품이냐 화폐냐에 따라서 엄청나게 큰 이권이 갈립니다. 이 코인이요, 그만큼 이제 무시할 수 없는 자산군으로 자리를 잡았고요. 자, 어떤 것은 증권이고 어떤 건 상품이고 어떤 건 화폐로 분류가 결국은 될 겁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뭐 전통 금융이냐, 뭐 스타트업이냐, 뭐 전 세계 뭐 이제 여러 가지 그 이해관계자들의 이권이 갈려요. 이게 그래서 쉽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오래 걸리는 겁니다. 일월 이십삼일자인데요. 자, 바이낸스 SEC 소송 담당 판사가 암호화폐가 증권인지 아닌지를 검토한 후에 소송을 기각할지 말지 결정할 거다. 어제 아까 말씀을 드렸었죠. 뭐 바이낸스 측은 뭐 이제 모순적이다. 뭐 등록을 요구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업계 성장을 방해하고 있다. 자, 에스이씨는 하위 테스트 이거 명확해 뭘도 받고 새로운 법도 필요 없고 기업의 증권법 위반 가능성에 대해서 우리가 그거 어떻게 다 경고를 하냐. 서로 팽팽하게 맞서고 있죠. 모든 증, 코인이 이제 증권이냐 아니냐 이게 이제 여부 판단한 다음에 소송이 결정이 되겠죠. 일월 십팔일자인데요.
어, 여기 판사인 그 코인베이스 판사, 아까 파일라 판사 있었죠. 에스이씨의 증권의 정의를 집중적으로 질의했다. 핵심은 이거라 말씀드렸습니다. 뭐 여러 가지 코인이 지금 증권이라고 에스이씨가 주장을 하고 있는데 판사는 소장에 명시된 토큰 발행사가 증권법을 위반했는지 여부를 물었고, 코인베이스는 지금 코인들은요, 사실 코, 컴퓨터 코딩에 불과합니다. 코드입니다. 이게 무슨 증권입니까? 라고 반론을 한 거죠. 근데 판사 여기서 뭐라고 했는지 잘 보십시오. 기존의 SEC 증권법이 지나치게 광범위한 것이 우려스럽다. 자, 이 경우 비니베이비 인형, 이런 수집품도 증권의 정의에 부합할 수 있다. 쉽게 말하면 뭐 야구 카드 아니면 뭐 스타벅스에서 커피 사 마시면 뭐 열 잔당 한 장씩 주는 그 쿠폰, 이것도 증권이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에스이씨는 좀 멋쩍은 거죠. 아, 수집품이 증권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반박을 그래서 한 건데요. 그 얘기가 그 얘기거든요. 자, 이제 코인베이스의 staking 서비스에 대해서 판사는 에스이씨는 staking이 미등록 증권 서비스 제공이라고 불만을 제기했지만 이는 가장 전통적인 투자와는 거리가 멀다. 그러니까 이제 코인 staking을 기존의 뭐 증권, 뭐 배당, 주식의 배당, 은행의 이자와 지금 똑같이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얘기를 지금 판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코베, 코인베이스의 승소의 확률이 제가 볼 때는 높아요. 근데 어찌 됐건 이게 이제 기소가 안 되고 재판으로 간다면 정식 재판 그 전에 뭐 이제 증거 개시 절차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약식 판결, 그 약식 판결도 이제 안 한다고 치면 정식 재판을 하면 이천이십오 년까지 갑니다. 오래 걸리죠. 재판으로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안 갔으면 합니다. 자, 폭스 비즈니스 기자 엘리노 테렛 뭐 이런 친구가, 제가 보니까 이 친구 조금 똑똑한 친구 같아요. 어쨌든 자, 아날리사 토레스라고 하는 그 리플 소송 담당했던 판사님, 그 다음 제드 라코프, 이분은 테라루나 그 소송 판사, 이 두 명이 코인 자체는 증권이 아니라고 이미 선언을 했다. 자, 내 기억이 맞다면 이 코인 토큰은 그냥 컴퓨터 코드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게 무슨 투자 계약이냐? 맞는 말이죠. 자, 반면에 SEC 측의 변호사들은 그러니까 일관된 입장을 유지하지 않는 거죠. 이럴 때는 뭐 저 이랬다가 저럴 때는 저랬다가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이제 사실 알 사람은 다 아는 거죠. 블룸버그 애널리스트들은 어, 코인베이스가 에스이씨를 상대로 승소할 확률을 지금 칠십 퍼센트로 봤습니다. 뭐 오월까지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확률도 지금 칠십 퍼센트로 봤고요. 코인베이스의 그 승소 확률도 뭐 한 칠십 퍼센트 지금 높게 보고 있는 거죠. 자, 여기서의 관건은 일단 에스이씨가 이 소송들을 지금 했잖아요. 이 소송을 법원이 기각을 하면 제가 볼 때 그 소위 말한 그 뭡니까 그 방해물들이 더 사라진 겁니다. 이게 소송 많잖아요. 이 소송들이 하나씩 기각이 되든지 뭐 판결까지 가서 명확해지든지인데요. 이게 어쨌든 소송이 없어지면 없어질수록 기각되면 단기적으로 큰, 어, 상승도 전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이게 대충 뭐 이 주에서 육 주가 지금 걸릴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자, 판사가 그 SEC 소송을 기각시킨다. 저는 단기적으로 큰 상승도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코인베이스, 바이낸스, 크라켄, 어떻게 보면 SEC 그 리플 다음으로 어떻게 보면 중요한 소송이거든요. 이게 이제 기각된다? 저는 이게 굉장히 큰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자, 이게 이제 소송으로 갔고 증거 개시 절차, 뭐 증거를 가 대기해서 하나씩 대봐야 되는 거예요. 누구 말이 맞는지. 그 다음에 약식 판결할 거냐 말 거냐. 뭐 약식 판결 싫다 이러면 이제 정식 재판까지 가는 겁니다. 이건 이제 오래 끝나지 않습니다. 어, 이게 빠르면 일, 이 주에서 한 달 내 이제 기각 여부, 소송을 이제 갈지 말지 결정을 할 텐데요. 이게 뭐가 될지 사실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근데 뭐 굳이 둘 중에 하나를 어, 예측을 하라고 하면 이 번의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겠냐 봅니다. 그러니까 이제 소송까지 가는 거죠. 그 이유를, 어, 저는 이제 그 리플의 소송, 뭐 테라 루나 뭐 이런 것들이 결국 다 좀 연관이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 리플 소송이 계속 되고 있잖아요. 지금 아이피오 하고 싶어 죽겠는데 이 리플의 빵형은 미국 밖에서 지금 뭐 아이피오까지 지금 생각을 하고 있다 이런 기사고요. 자, 테라루나 권도형, 테라 그 폼랩스 지금 뭐 이제 파산 신청합니다. 이게요, 시간이 보니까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이제 삼월 중에 뭐 미국으로 가냐 한국으로 오냐, 뭐 미국으로 인도될 듯 오래 걸려요. 자, 에프티엑스 이게 이제 작년 십일월 달에 이미 그 일곱 개 혐의 모두 유죄 판결이 내려졌거든요. 최대 백십오 년까지 선고가 가능하다. 그럼 이 친구 감옥에 가야 되잖아요. 아직 안 갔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그 이제 선고에 대한 그 선고, 선고 공판이 있어야 되는데 아직 공판이 내려지지 않은 거예요. 이게 지금 보니까 올해 삼월 이십팔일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변호사 한 명을 또 뽑아요. 뽑은 이유는 지금 항소 가능성을 암시하는 비공개 문서를 제출을 한 거죠. 뭐 여러 가지 사기, 이제 범죄 혐의에 대해서 이미 유죄 판결이 났는데 이 지금 그 선고 공판 바로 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지금 또 한 두 달, 세 달 있다가 하는 겁니다. 자, 일 심 선고에 지금 바로 받아들이고 백십오 년형을 받아들일 거라 생각하십니까? 샘 뱅크먼이 그럴 친구가 아니죠. 항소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생각보다 지금 도권, 뭐 샘 뱅크먼, 리플 재판이 오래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거는 이제 제가 그 지나가다가 봤는데 이거 말도 안 나오게 웃긴 얘기거든요. 트위터 계정 그 해킹됐었던 거 이게 지금 심 swap 공격을 통해서 이루어졌다. 보니까요, 그 해커가 해당 게시물 게시를 위해서 SEC 직원의 휴대폰 하나를 지금 공격을 해서 심을 바꿔넣어서 제어권을 장악했다. 지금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권한이 없는 인물이 아니고 지금 SEC 직원의 핸드폰을 누가 이제 뭐, 뭐 훔쳤든지 어떻든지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데 전화번호에 대한 접근은 SEC 시스템이 아니라 이제 통신사를 통해서 이루어졌다. 자, 제삼자를 개입시키는데 그 통신사가 어딘지 공개를 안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뭐 다중 인증을 뭐 비활성했는데 지금은 활성화했었고, 자, 승인도 받지 않는 인물이 어떻게 이동통신사 시스템을 통해서 그 심을 변경했는지, 해커가 SEC 계정과 연결된 전화번호를 어떻게 알아냈는지에 대한 조사를 진행 중에 있다. 아, 자, 통신사가 누군지 모르고요. SEC 직원이 지금 핸드폰을 뺏겼다. 자, 해커의 최우선 목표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지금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돈이잖아요. 금전적인 이득을 가져가기 위해서 해커는 해킹하고 뭐 비트코인 내놔 뭐 내놔 이렇게 하죠. 근데요, 돈을 벌려고 했으면 말씀드렸다시피 해킹한 다음에 모든 ETF 열한 개를 거절합니다 하고 숏을 치면 정말 떼돈을 법니다. 엄청난 돈을 아마 벌었을 건데 굳이 해커가 그것을 승인합니다. 이게 이제 돈 벌려고 하는 것 같지가 않거든요. 해킹이 아니란 얘기죠. 그러니까 해킹 뭐 했다고 치겠습니다. 그러면 빅숏을 아마 쳐서 큰 돈을 벌었다. 장담컨대 이 범인 일, 이 주 내로 검거됩니다. 에스이씨의 계정을 해킹해서 큰 막대한 돈을 벌었다. 그리고 그거 어디서, 어디선가 또 현금화 시키거든요. 이거 잡아낼 수 있어요. 이제 블록체인, 뭐 거래소, 그래서 지금 거래소를 다 지금 제도권 내로 이렇게 집어넣고 있는 거잖아요. 자, 블랙록, 뭐 SEC, 코인텔레그래프, 트위터 자작극 확률이 사실 매우 높습니다. 이런 거 왜 할까요? 자작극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됩니까? 또 소송, 이렇게까지 소송을 걸어야 합니까? 법을 뭐 만들어 놓고 통과시키면 되는데 왜 자꾸 그냥 그 통과 땅땅땅 안 치고 기다리고 있을까요? 시간을 지연한다는 거잖아요. 저는 이런 것들이 오히려 코인이 더 큰 대대박이라는 것을 방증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코인이 엄청난 거기 때문에 이권이 너무 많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지금 여러 가지 이상한 이해할 수 없는 사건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중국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 이거 공동으로 출시하기 위해서 두 개 회사가 손을 맞잡고 있습니다. 조금 뭐 늦어진다, 뭐 빨라진다 했지만 올해 상반기를 넘기지는 않을 것으로 전 예측을 합니다. 재밌는 또 뉴스입니다. 미국의 에스이씨가 블랙락의 비트코인 현물 ETF 옵션 거래 허용 관련 의견 수렴을 시작했다. 어, SEC 위원장이 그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했을 때 뭐라고 했는지 기억나십니까? 비트코인 돈 세탁이고 자금 세탁이고 이거 너무나 그 중대한 범죄에 사용되는 거야. 내가 ETF 승인했다고 인정하는 거 아니야. 주의해 라고 분명히 했죠. 그거 말입니다. 그쵸? 근데 행동을 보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행동은 뭡니까? 에스이씨는 선물 이티에프를 이십일 년도에 승인을 했고요. 지금 이더리움 선물 ETF 다 승인돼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현물 ETF 결국 승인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옵션, 옵션은요, 그 현물 이티에프를 이것을 기반으로 해서 파생상품이죠. 가격이 오르냐 떨어지냐에 베팅을 하는 권리를 살 수 있는 게 옵션입니다. 이게 지금 그 행동이잖아요. 이게 지금 승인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코멘트 받고 있다는 거는 의료, 의견 수렴해서 이거 허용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이더리움이 결국 비트코인의 뒤를 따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FUD를 주의하십시오. 자, 이더리움 관련돼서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렸는데요. 이거 순탄하지 않을 겁니다. 분명히 온갖 종류의 뭐 증권이 그 이더리움이 증권이다, 뭐 여러 가지 뭐 그 소위 말한 그 FUD 뉴스가 이더리움을 어 이제 현물 그래서 안 될 거야 라고 하는 그 소음이 많이 발생할 겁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전 된다고 보고요. 결국에 알트코인들 현물 ETF 이제 좀 시총이 높은 것들 위주로 되겠죠. 이것을 막 이십 개, 삼십 개 묶어서 ETF 펀드로 만들어서 팔고요. 메타버스 펀드, 디파이 펀드 이거 이제 주구장창 나옵니다. 왜 제가 비트코인으로 만족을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냐면요. 월가의 탐욕에 베팅하는 거. 코인 투자는 월가의 탐욕이거든요. 탐욕의 끝이 있습니까? 없죠. 팔 수 있는 거 다 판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지금 비트코인 보면은 이게 보이는 겁니다. 현물을, 현물로, 그러니까 선물로만 만족을 하냐? 현물 아니요. 선물, 현물, 뭐 일 점 오 배, 마이너스 두 배, 여러 가지 파생 상품 누가 팝니까? 블랙락이 파는 겁니다. 자, 소송이 아무리 길어지고 뭐 눈속임 FUD가 난무하죠. 자, 결국에는 하지만 crypto는 신규의 자산, 마지막 부의 사다리. 제가 여기서 마지막이라는 표현 썼습니다. 아무거나, 그러니까 이제 웬만한 알트코인 투자해가지고 얘가 망하지 않는다면요. 일 년, 이 년 후에 많이 올라 있을 그 마지막일 수도 있어요.
자, 눈에 보이는 것 그대로 믿으면 될까요? 안 되죠. 팩트를 정말 좀 집요하게 체크를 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투자라고 하는 건요, 쉬운 게 아닙니다. 이게 굉장히 집요하고요. 뭐랄까, 이게 일본말로 이제 곤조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곤조가 있어야 돼요. 그 소위 뚝심이 있어야 됩니다. 이게 위에서 흔들고 아래에서 흔들고 뭐 FUD 각종 뭐 유언 비어가 난무하고 이게 진짜에 항상 그 날파리들이 꼬이잖아요. 소위 이제 진짜가 있어야 가짜가 옵니다. 진짜 명품 백이 있으니까 가짜가 판을 치거든요. 그거랑 동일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는 거 있죠. 겨울이 가면 봄이 옵니다. 봄이 가면 뭐가 옵니까? 여름이 오죠. 여름이 가면 가을이 오듯이 코인의 폭등, 제가 볼 때 이거는 너무나 확실한 팩트입니다. 확정된 미래죠. 근데 이게 저는 왜 이제 마지막 인생 기회냐? 뭐 나중에 오를 수 있죠. 뭐 사 년 후, 뭐 저 팔 년 후에 또 한 번의 사이클이 오겠죠. 하지만 이 정도의 수익률이 날 수 있는 것은 저는 마지막이라고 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거 기필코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